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인셀 프리스틴 마스크팩입니다. 요즘 마스크를 많이 쓰시잖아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의 고민 중에 하나가 피부 트러블이라고 해요. 근데 요즘은 또 많은 좋은 제품들이 나와서 굳이 피부과에 가지 않고도 집에서 홈케어를 할 수 있는 제품들이 있는데, 그 좋은 제품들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레브 마스크팩입니다. 일단 케이스부터 되게 고급져요. 벨벳 느낌의 케이스 안쪽으로 보시면 서랍처럼 이렇게 문을 열 수가 있어요. 사용 설명서, 그리고 안쪽으로 시트가 3장이 들어져 있는데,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케이스가 예뻐서 여자친구나 가족, 어머니 선물로 되게 좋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. 그러면 이 레브 마스크팩의 좋은 점 첫 번째, 인체 줄기세포 배양액이 함유되어져 있는데요. 그 귀한 원료가 희석액에 섞은 게 아니라 100% 원액을 넣어서 만들었기 때문에 피부의 보습이랑 미백, 그리고 주름 개선의 효과를 극대화시켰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눈물과 가장 유사한 바이오 생체 모사수가 함유되어져 있어서 수분과 영양분의 증발을 막고 피부의 장벽을 만들어줍니다. 세 번째, 의료용으로도 개발되어 사용되고 있는 무균, 무방부제, 천연 건조 셀룰로오스 시트가 피부 깊숙하게 영양분을 전달합니다. 네 번째, 바르는 보톡스라고 불리우는 아세틸 헥사펩타이드 성분으로 피부의 탄력을 증진시킵니다. 그 밖에도 피부를 지켜주는 많은 자연유래 성분들이 들어져 있는데요. 일단 사용 방법부터 설명드릴게요.
레브 마스크팩은 에센스와 시트를 분리하는 신개념 포장 방식으로 사용 직전에 혼합하여 신선함을 느낄 수 있는 마스크팩입니다. 마스크팩 가운데에 있는 분리 클립을 제거합니다. 에센스가 들어있는 부분을 말아 올려 손바닥 전체로 힘껏 눌러줍니다. 마스크 시트가 있는 곳으로 에센스를 밀어준 후 잘 흡수되도록 충분히 주물러줍니다. 시트 한쪽 면의 커버를 제거합니다. 제거한 쪽의 보드라운 면을 얼굴에 맞춰 잘 밀착시킵니다.
나머지 한쪽 커버를 떼어낸 후 피부에 밀착시키고 20분간 휴식을 취한 뒤 마스크를 제거합니다.
지금 보시면 되게 촉촉한데 이렇게 만졌을 때 겉에 묻어나는 게 없어서 그냥 피부 위에다가 에센스를 촉촉하게 바른 느낌보다는 약간 속건조를 꽉 잡아주는 것 같은, 피부 속까지 수분감을 꽉 채워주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. 평소에 건조하셨던 분들이나 마스크 때문에 피부에 트러블이 고민이셨던 분들은 이 영상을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. 안녕!